안녕하세요. 경제투데이 김연진입니다. 매년 추운 겨울이 되면 많은 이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이곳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인데요. 올해에도 수많은 시민들의 환호 속에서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이 지난 십육 일 개장했습니다. 친구와 연인, 가족 단위의 시민들이 겨울철 대표 스포츠 스케이트를 즐기기 위해 서울광장을 가득 메웠습니다.
아, 현장학습으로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갑갑한 교실에만 있다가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놀, 쉬는 날 놀러 왔는데요. 정말 좋아요.
네, 재밌어요.
집에 있을 때는 너무 갑갑했는데 밖, 여기 스케이트장 오니까 시원하고 좋아요.
날씨도 추운데 어, 막상 타니까 안 춥고 재밌어요.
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은 내년 이월 십이일까지 오십구 일 동안 운영되는데요. 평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, 주말과 공휴일에는 한 시간 연장된 오후 열한 시까지 개장됩니다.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은 이천사 년 처음 조성된 이래 매년 겨울 운영됐으며 팔 년째 동일하게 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시민들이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낭만을 만끽하며 스케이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아이스링크 외에도 실내 휴게실, 야외 벤치, 테이블이 설치돼 있고 곳곳에 포토존이 마련돼 있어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올해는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를 기념해 색다른 동계 스포츠를 체험할 수 있도록 기존 스케이트 강습에 컬링 강습을 추가했습니다. 겨울의 꽃 스케이트! 이곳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에서 소중한 사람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경제투데이 김연진입니다.